커넥터를 체결을 해주고 잘 들어오나 한번 볼까요?
Now you know I had to go, I had to go. I still love you. I hope you know, I hope you know. Can't deny the truth. We were never meant to be. Sorry I had to leave. Oh, yeah.
안녕하세요. 쏘렌토 맥가이버 쏘↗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학수고대하시던 도어스팟등, 문을 열었을 때 아래를 비춰주는 도어스팟등을 장착을 해볼 거예요. 장착해 보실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장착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언제나 그랬듯이 필요한 도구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전동 드릴 앞에 끼워진 이 스텝 드릴 날, 그리고 도어 스트립을 탈거하기 위한 flexible 비트, 그리고 배선 테스터기, 배선 잭, 다목적 가위, 쇠 리무버, 기역자 꺾인 송곳, 플라스틱 헤라, 절연 테이프, 흡음 테이프, 그리고 도어 스팟. 제가 선행 작업을 하다가 이 hole saw를 어디다 빠뜨려 놓고 담아 놓지 않았어요. 이게 없어도 다른 스텝 드릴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서 작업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버니어 calipers가 필요한데요. 도어 스팟 등의 외경 지름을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텝 드릴 날의 두께도 어느 정도 측정을 해서 어디까지 뚫어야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 버니어 calipers가 필요합니다. 이 도어 스트립을 탈거하기 위해서 기역자 꺾인 송곳으로 이 손잡이 부분 안에 있는 고무 패드를 들어 올려줄게요. 고무 패드를 꺼내 놓으면 십자 스크류 피스가 하나 보이죠? 이렇게 길쭉한 flexible 형태의 비트를 이용해서 풀어줄게요. 플라스틱 헤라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도장 처리가 되어 있는데 쇠보단 플라스틱 재질이 피스가 덜 나죠. 이거 넣고 그냥 당겨주세요. 이 안쪽에 제각기 역할을 하고 있는 커넥터가 있는데요. 탈거해주면 됩니다. 지금 제가 오른손으로는 이 도어 스트립이 떨어지지 않도록 잡고 있고요. 왼손으로는 잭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도어 스트립을 탈거해서 바닥에 이렇게 눕혀놨는데요. 도어 스팟이 들어갈 위치에 직경을 맞춰서 이 부분에 홀을 뚫어줄 건데요. 홀을 뚫을 때 위치를 잘 탐색을 하셔야 될 게, 잘못 잡았을 경우 도어 스팟이 반 잘려 보인다거나 그림이 전체적으로 잘 안 나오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위치에 작업을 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이 앞쪽이에요. 왼쪽으로 오면 이쪽이 바깥쪽이에요. 최대한 바깥쪽에 장착을 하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일자로 오다가 여기서 굽어져서 올라가는 단면이 있어요. 이 굽어지기 시작하는 면, 저는 여기에다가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드릴에 스텝 드릴 탭을 끼워주고 이렇게 뚫을 거예요. 이 직경을 오버해서 너무 크게 뚫어버리면 이게 고정이 안 되겠죠. 그래서 버니어 calipers를 이용해서 직경을 한번 측정을 하고 어디까지 뚫어야 되는지 파악을 한 다음 뚫도록 하겠습니다. 20mm가 좀 안 돼요. 그러면 이 상태 그대로 스텝 드릴을 한번 대볼게요. 헷갈리니까 매직으로 여기 20에 체크를 해주면 이 눈금을 안 넘기면 되겠죠. 그럼 그냥 뚫어.
뚫었죠? 이쁘게 뚫어놓은 홀에 도어 스팟 등을 끼워줄게요. 약간 작아서 안 들어가는데 조금만 더 뚫어줄게요. 도어 스팟 등을 자세히 보시면 이 옆쪽에 나사선이 이렇게 나 있죠. 여기에 반지처럼 생긴 양쪽을 이렇게 잡아주는 형식으로 고정이 되는 겁니다. 이 링을 풀어주시고 나서 홀에 집어 넣을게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매립이 되죠. 반대편에 링을 끼워 넣어주시면 됩니다. 공간이 타이트하니까. 이렇게 도어 스팟 등을 도어 트림에 홀을 내서 이쁘게 잘 심어줬으면 이제 배선 작업을 해야 되겠죠. 배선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전 영상을 보시면 제가 바보등을 설치를 해놨어요. 바보등이 설치되어 있는 차량들은 그냥 바보등에 같이 연결을 하면 됩니다. 동일한 배선에 들어갈 거예요. 바보등이 없다고 가정을 하고 커넥터를 연결해서 FM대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선에 커넥터 잭을 연결해 줄게요. 연결을 해주고 테이핑 처리를 할게요. 테이프를 조금씩 당기면서 돌돌 말아주면 시간이 지나도 풀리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배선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게 바보등이에요. 바보등 배선 전원부를 이쪽에서 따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이는 택 쪽, 지금 이 배선이 없다고 가정을 하고 순정 배선에서 배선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빨간색 배선에 플러스가 연결이 돼 있고 이쪽 노란색에 마이너스가 연결이 되어 있죠. 이 플러스는 상시 빛불 전원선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문을 잠궈도 플러스 전기가 흐르고 있는 상태고, 노란색은 도어를 열었을 때만 마이너스가 점등이 되는 배선입니다. 이걸 테스트 해보려면 처음 보여드렸던 이 배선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이 집게부에 마이너스를 집어넣고요. 차대에다 연결하세요. 이 빨간색을 찍어보아서 소리가 나면 플러스입니다. 네, 플러스죠. 자, 그럼 마이너스는, 그럼 이 집게 쪽을 플러스 쪽에 묶어놓고 마이너스를 찍었을 때 여기 전구에 불이 들어오면 친구는 마이너스예요. 배선이 끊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전구 쪽에 불이 들어오죠. 그럼 이 친구는 마이너스란 소리예요. 도어 스팟 등에 들어갈 전원선을 연결을 해줄게요. 마이너스 쪽에 점프해주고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여기 순정 빨간 배선과 노란 배선 도어 마이너스 신호선에 묶어주면 돼요. 딱 이렇게 해놓고 테이핑 할게요. 마치 벗겨낸 적 없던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작업을 끝내놓은 이 도어 트림을 들고 이 잭을 끼워야지 테스터를 해볼 수 있겠죠. 커넥터를 체결을 해주고 잘 들어오나 한번 볼까요? 뭐야, 왜 카니발이야? 제가 카맥님 거를 잘못 가져온 것 같은데요. 쏘렌토로 다시 교체해 보겠습니다. 이 박스가 똑같아서 제가 카니발하고 헷갈렸습니다. 자, 짜자잔. 위치가 잘 안 맞죠? 조금 돌려서 정렬해주고 이런 소리가 안 나게 흡음재 안쪽에 잘 끼워 넣어주세요. 한 손으로 도어 트림을 잡고 커넥터를 맞춰서 끼워 넣어주세요. 윗선을 먼저 맞추고 나서 옆쪽에 도어 핀을 끼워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도어 포켓 쪽에 스크류 피스도 체결을 해주고 이 패드를 다시 끼워 넣어줄게요. 끝!
지금까지 쏘렌토 MQ4 차량에 도어스팟등을 설치해 봤는데요. 일정한 간격의 홀만 잘 뚫어주면 차량에 손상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바보등 배선에 같이 점프해서 물려도 되니까 바보등이 설치되어 있는 분들은 바보등 배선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쏘렌토 맥가이버 쏘↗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